안녕하십니까, 메론링입니다. 여러분들 안녕하셨나요? 오늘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제가 이제 군대에서 귀가 조치 받아서 삼 개월 동안 있다가 다시 입대를 하게 된 그런 상황이 되어서 그 상황을 일단은 제가 잠시 복귀한다는 걸 알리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었어요. 다들 안녕하셨으려나 모르겠네요. 일단은 귀가했을 때 유튜브 켜고 보면서 이제 구독 눌러주신 거랑 영상별로 댓글 달아주신 거랑 그런 거 보면서 좀 많이 감사해, 감사함을 좀 많이 느꼈어요. 그리고 이제 오늘 아까 잠시 스트리밍 방송도 켰는데 저 기억해 주시고 조금씩 찾아와 주셔서 어, 채팅 조금 치다 가주신 것도 정말 고마웠고요. 이제 당분간 한 일월 말까지 이제 또 예전처럼은, 예전처럼 막 하루에 한 번씩 한다고는 보장을 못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다시 볼 수 있게 되어서 활동을 조금씩 조금씩 시작을 하겠다고 알려드리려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아직 어떤 게임을 할지 일단 제일 유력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는 도트코이라는 미연시 게임이긴 한데, 도트코이 그 부분 말고도 혹시라도 뭔가 메론링이 이런 게임을 했으면 좋겠다 싶은 게 있으시면은 댓글 같은 걸로 알려주세요. 댓글 같은 거 달아주시면은 제가 이제 그게 어떤 게임인지 보고 음, 이 게임을 할지 안 할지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네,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고요. 약간의 좀 방송 쪽에 관련해서 좀 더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음, 예전만 아니다. 이미, 아, 이건 이미 했던 말이지? 아, 모르겠어요. 뭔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없지는, 하, 하고 싶은 말이 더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복잡한 부분이 있어서 좀 생각이 잘 안 나네? <laughs> 생각이 좀 많이 복잡해서 방송에 대해서 뭔가 하, 하고 싶은 말이 많았나 봐. 네, 일단은 제가 돌아왔고 이제 당분간 조금 다시 이제 함께하고 함께 합시다 라고 그동안 저 차 기다리시던 분들 한, 어, 한 달도 아니고 몇 주밖에 안 걸렸지만 어쨌든 기다려줘서 고맙다고 말을 하고 싶었어요. 네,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시고요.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걸로 찾아뵙겠습니다.